저희 토리도 방송 출연합니다. 유튜브 친구들 안녕. 네, 안녕하세요. 뚱띠입니다. 이렇게 안경 벗은 거 처음 보셨죠? 어? 골고루 이렇게 청포로 오늘은 갈 겁니다. 거기 더 잘생기지 않으셨, 않았나요? 제가 <laughs> 제가 내일 어, 생방송 투데이 어, 어떨결에 예, 저에 대해서 촬영을 하는 게 아니고 음, 볼래? 어디? 아니, 괜찮아, 기다려. 음, 그래서 제가 내일 제 출연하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이 출연한, 출연을 하게 되는데 제가 거기에 꼽사리를 껴서 어, 좀 이름 좀 알리고자. 예. 그래서 오늘 저녁에 옷을 뭐 어떤 옷을 입을까, 그리고 무슨, 예를 들어서 내가 출연하게 된다면 무슨 말을 할까, 그것 때문에 잠이 안 오더라고요. 네, 이제 저도 그 뭐냐 화장실에서 어, 먼저 작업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미용실을 안 다녀요. 머리는 제가 어, 스스로 자릅니다. 그래서 인터넷에서 뭐 바리깡을 사가지고 지금 한 사, 오 년 전부터 제 머리는 제가 스스로 자르거든요. 음, 그래서 머리 스타일이 항상 똑같아요, 저는. 음, 조금만 길어도 저는 예, 잘라냅니다. 깔끔하게. 어, 혹시 모르니 내일 방송에 나올 수도 있어서 머리 좀 한번 음, 잘.
지금 뚱띠가 머리를 자른다는데 몰래 한번 볼게요. 맨날 혼자 잘라.
어? 네, 뚱띠의 미용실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예, 항상 이 바리깡을 갖고 다녀요. 어, 미용실 가는 게 저는 좀 싫더라고요. 귀찮고요. 시간도 아깝고, 그래서 솔직히 말해 돈도 아깝고, 그래서 이렇게 바리깡을 사들고 어, 항상 이렇게 잘라요. 엄청 쉬워요. 저는 이제 투블럭을 하기 때문에 이 선만 잡아주면 되거든요.
근데 다듬어주는 건 다 제가 해줘요. 원빈이세요?
금림밥 빼고 다 씹어 먹어줄게.
땡.
<laughs> 이거 아니냐?
금리빨 빼고 모두를 씹어줘.
어, 한 발 남았다.
아직 한 발 남았다. 내가 잘라줄게. 앞머리 좀 잘라야겠어. <laughs> 표정 웃겨.
멋있지 않나요?
진짜 다리는 이러고 왜 하는지 모르겠어. 저를 좀 봐주세요.
아, 지금 바빠요. 내일 방송 나가려면은 이쁘게 찍어야 됩니다. Understand?
잘 자르지 않았나요? 자, 보세요. 근데 한 가지 잘못됐어요. 그 이마 위에 여기 머리 <laughs> 너무 밀었어요. 아, 오늘 잘못, 잘못됐어요. 아, 못생겼어?
진짜 못생겼다.
야, 사람들 나만 보면 다 잘생겼다고 해. 여기 뒷머리 봐봐. 잘했지?
음, 쟤는 잘했어. 내가 해줬잖아.
자, 라, 앞머리 라인 잘 잡혔죠? 예. 이렇게 자르면은 약 한 삼 년이 더 어려 보입니다. 예. <laughs> 자, 내일 무슨 옷을 입고 갈지, 예, 좀 두리번 거리다가, 아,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예, 생방송 뭐 출연한다고 하기에, 예, 회원들끼리 다 모여서, 어, 촬영을 하기로 했습니다. 뭐 캠핑카 여러 종류가 너무 많아요. 포터투도 있고요. 이게 바로 새로운, 예, 신품입니다. 음, 이게 뭐 한 칠십 퍼센트가 전액 할부 지원이 가능하고요. 음, 신제품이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장착을 해서 뭐 새롭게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어, 잠겨 있네. 음. 보시다시피 카운티 차량이 좀 많네요. 예, 나인 캠핑카도 보이고요. 예, 이렇게 카운티를 개조한, 예, 캠핑카도 보이고요. 어, 그리고 지금 아침부터 일찍 들어오셔서, 어, 아침 식사를 또 사모님들께서 준비하고 계십니다. 와, 소리도 죽이고요. 자, 고등어 구이. 여기도 고등어 구이. 자, 김밥까지. 야, 이거, 이게 뭐죠? 아구, 아구탕. 야, 아구까지. 와, 이거 잔치인데요, 잔치? 야.
자기 얼굴 나온다.
야.
나 안 찍는다.
아니다, 아니다, 안 찍냐, 이거.
<laughs> 야, 김밥.
얼굴 나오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야, 선수. 아, 여기 또 썰어주시기까지.
아, 하실래요?
아. <laughs>
정도는 돼야지.
네, 지금 생방송 투데이 촬영하기 위해서 저희 회원들과 예, 단합을 해서 다 모이고 있습니다. 예, 지금 어닝을 각자 이렇게 각으로 딱딱딱 맞추려고 예, 주차하고 있고요. <laughs> 아, 여기에 이렇게 어닝이 다 모이면 어떻게 될까요? 저희 토리도 방송 출연합니다. 토리 개좋아. 토리 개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완전히 야시장 같습니다. 예, 저녁에는 불빛이 더 들어오면 더 좋겠죠. 음. 이렇게 루프 그 어닝을 위해서 다 마주 보면서 음, 햇빛을 다 차단해 주고요. 자, 왕이 행차하신다. 왕이 행차하신다. 제가 촬영하기 전에 음, 이걸 둘러보았는데요. 너무 좋아요. 네, 무료 차박도 할 수도 있고요. 여기가 바로 용현사, 아니, 대구 쪽 용현사 절 쪽 같은데요. 네, 저기 위로 쭉 올라가시면은 예, 뭐 계곡도 나오고요. 보시다시피 예, 무료 차박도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네. 네, 무사히 촬영을 마치고 지금 방금 집에 돌아왔습니다. 네, 아, 촬영이 좀 힘들긴 힘드네요. 예, 제가 촬영하는 것보다 조금 더 예, 빡센 것 같아요. 어, 지금 뚠띠는 먼저 샤워실에서 샤워를 하고 있고요. 우리 토리도 너무 뛰어놀았는지 이렇게 개피곤하십니다. 음. 자, 오늘 하루 정말 뭐 유익한 시간을 가진 것 같아요. 음, 어, 제 나름대로 뭐 홍보도 될 수도 있겠지만, 어, 그리고 지금 방송 촬영한 거는 에스비에스 예, 생방송 투데이라고 요번 주 목요일 저녁 일곱 시에 방송하니까 꼭 좀 시청 바랍니다. 어, 제가 좀 막 출연을 많이 했거든요. 그리고 제 차가 음, 다른 차들보다 조금 좋아서 음, 제 차로, 어, 이내, 인, 어, 제 차로 모든 촬영을 많이 하셨어요. 음. 그리고 오늘 또 비 소식이 있어서 비가 좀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좀 저녁 늦은 시간이라 움직이기 좀 그렇고, 오늘 하루 그냥 이 근처에서 예, 차박을 하고 내일 아침 일찍 예, 포항 바닷가로 갑니다. 포항에서 어, 넓은 백사장도 보여드리고 무료 차박지 뭐 그런 데도 찾아보고, 그리고 뭐 오랜만에 낚시도 해보고, 그 다음에 어, 새롭게 프리다이빙 들어가서 물속 상황, 뭐 물이 깨끗하다면은, 예, 시야가 들어온다면은 프리다이빙도 하고 잡는 모습, 음, 그런 걸 영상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어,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이젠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성숙해져가는 예, 유튜브가 되겠습니다. 네.
지금 그리고 제가, 어, 구독자 천 명이 되진 않았지만, 음, 한 육백 분이, 예, 넘으셨어요. 음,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말 눈물 날 것 같아요. <laughs> 한 분 한 분 구독 눌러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힘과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